땅에 벨트 깔면은 땅이 이 응? 아장아장 걷는 지금 애기가 지금 아장아장. 아이고 <laughs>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차돌아 시골 가자. 안녕하세요. 여기는 영동이래요. 벌써 아침 일찍부터 네, 시골은 일이 시작되지요. 편한 마을의 이 분위기를 느껴보면서 오늘은 주제가 하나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 아, 진돗개 블랙탄 오진이가 새끼를 낳은 지가 벌써 며칠 됐어요. 그러니까 오월 십일 날 교미를 하고 블랙탄 순종끼리, 그 다음에 칠월 칠일 날 새끼를 낳아버렸어요. 다섯 마리 낳았는데 진돗개 중에 블랙탄 두 마리, 황구 세 마리를 낳았어요.
오늘 아침에는 날씨가 밤새 선선했습니다.
얘네들의 귀여움을 한 번 만끽해보시고 다음 이야기 또 넘어가도록 할게요. 가볼까요? 고고고. 차돌아 시골 가자.
오늘 아침에 우리 오진이가 새끼를 이 삼복더위에 다섯 마리를 낳습니다. 더워서 각자 이게 흩어져 자고 있습니다. 오늘도 무지하게 덥습니다. 이렇게 어린 강아지들이 추울 때는 옹기종기 지내던 강아지들이 너무 더우니까 이렇게 전부 따로따로 몸이 붙어있지 않도록 이렇게 자고 있습니다. 여름에 덥고 지금 모기에 의한 심장사상충이 발생하는 철이기 때문에 어린 강아지는 모기에 방어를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철통같이 개집 전체를 모기장으로 둘러쌌습니다. 선풍기가 지금 아주 시원하게 약하게 틀어놓고 있습니다. 큰 감나무 밑에 이 개집을 설치함으로써 개막도 시원하고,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모기장을 아예 개집을 둘러쌌습니다. 모기 한 마리도 못 들어갑니다. 우리 꼬물이들이 눈을 떠서 이제 기어다니고 있습니다. 눈을 떠서 바라보기도 합니다. 세상을. 꼬물이 얼굴 한번 보십시오. 귀엽죠? 아, 눈이 어디 붙어 있는지 잘 봐야 됩니다. 꼬물이의 인상. 황구야, 황구야, 황구야. 요거는 황구 암컷입니다.
예, 황구 황구 암컷.
요것도 뭐 이렇게 키우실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귀엽네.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좀 마음에 안 든다는 황구인데 요거는 주인이 있습니다.
아, 아, 그게 더 잘생긴 거 아니에요?
일단 요거는 잘생겼는데 코에 점이 있다.
여기 코가 점이 있어서.
그래서 별로입니다.
아, <laughs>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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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또 형님, 저, 저 블랙탄, 저 우는 애.
자, 다 됐어. 블랙탄 두 마리를 내가 할게.
아이고야.
어느 게 좋습니까?
<laughs> 야, 이거 진짜 이거.
아, 눈이 어디에 있습니까?
야, 이게 참 눈이, 눈 찾기가 이게 쉽지 않네요.
자세히 봐. 여기, 여기 고추.
아하. <laughs> 아, 아, 이거 참 너무 귀여운데요?
자, 자, 보십시오.
형님, 얘, 얘네들 너무 귀엽다. 시커매가지고 잘 몰라. 니들 차돌 아저씨 이제 기억해야 돼. 진돗개니까 그걸 알아야 돼. 입이 좀 더 많이 나왔고, 입술이 조금 나왔고. 어? <laughs> 자, 우리 오, 오진이가 난 새끼 중에 봐. 블랙탄 두 마리에 황구 세 마리인데 더워서 얘가 이 뭘 빠냐 지금. 응? 저기 저렇게 자빠져 있잖아요.
배를 깔.
땅에 배를 깔은 거는 땅이 이 시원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이런 개들은 땅에서 키워야 돼요. 이게 집에서 키우면 사실 어려워요, 사실.
면역력이 세지는 거야.
그렇죠. 이게 봐요. 그리고 이렇게 모기장 알죠? 모기장 얘기했죠? 이게 모기에 물리면 심장사상충 걸릴 확률이 높다. 그러면 삼 년에서 오 년 안에 죽는다. 원래 십육 년, 십팔 년까지 살아요. 잘 키우면. 근데 그렇지 못하는 게 많아요. 이제 얘들 봐요. 더워서 이렇게, 아유, 그렇지. 그래도 선풍기까지 다 있고 형님이 잘 해주셨어. 자, 우리 오진이, 오진이, 응? 차돌 아저씨하고 운동하고 그러더니 빨리 났잖아. 그지? 삼 일 빨리 난 거예요.
내일 저 고기 죽겠다.
네. 세네 번째 해주시는 고깃국도 형님이 만들어 주신대.
좋은.
지금 삶고 있다 지금. 여기 봐요. 아이고, 이제 좀 있으면 배 뜨겠네. 다리가 이제 조금씩 움직이잖아 벌써. <gasps> 이렇게 벌써 움직여. 야, 큰일 났네. 내가 이거 몽골 가면 안 되는데. 큰일 났네.
뭐, 저, 저 다리 담그고 있네.
봐, 다리를 <laughs> 다리를 여기 아래. 아이고, 난 몰라. 난 여기 시원하게 있을 거요. 이러는 거요. 여기, 응? 그렇지? 아유, 이게 봐요. 형님, 봐요. 벌써 젖을 먹으려고 이렇게. <gasps> 벌써 젖을 막 찾아. 자기 젖이 따로 있어요. 다, 다 있죠? 자, 자기 젖이 있는 거예요. 이 젖이네, 이 젖인가? 어? 이거 아니네? 냄새를 맡고 자기 젖을 찾았어요. 참 대단한 거예요. 야, 이거 봐요. 응? 아이고, 더워. 삼십칠 점 오 도 막 삼십팔 도 돼요 지금. 근데 땅은 그래도 시원해요. 그래서 땅에서 이렇게 있는 거예요. 봐요. 배트 깔고 있는 우리의 호프들이 이 미래의 우리 진돗개들 대를 이을 진돗개들입니다. 근데 희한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게, 이게 블랙탄하고 황구하고 왜 나왔냐, 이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게 열성이 있어서요. 털에 대한 열성이 있어서 이게 할아버지 할머니 이런 것도 열성이 있어가지고, 예, 같은 진돗개인데, 예, 같은 진돗개 안에서도 이렇게 나온다. 예, 이거 됐고 형님, 이거 슛 하나만 하나.
아, 응? 차돌 아저씨랑 어디 갈래? 놀러 갈래? 응? 아장아장 걷는 지금 애기가 지금 아장아장. 아이고, 차돌 아저씨 젖줘요. 차돌 아저씨는 젖이 없단다. 젖이 안 나와. 응? 엄마한테 달라 그래야 돼. 알았지? 아이고, 너도 막, 너도 잘 뛰네. 응? 응? 너는 엄마, 엄마 젖 달라 그러는 거야? 블랙탄 새끼예요, 이게. 블랙탄 두 마리 나왔는데. 아이고, 그래. 너는 잠에 덜 깨네. 잠에 덜 깼다 이런 얘기지. 그냥 누워있어. 제발. 아이고, 얘, 얘는 막, 어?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가, 어? 세상에 눈도 뜨고 이제 배가 떴어요. 우리 다리를 살살 걸어다니잖아. 아이고, 그래. 아이고, 재밌지? 응? 차돌 아저씨가 와서 이거 찍어주니까 좋아? 아이고, 어디까지, 어디까지 올래? 어디까지? 모기한테 물리면 안 돼. 심장사상충 걸린다. 그러니까 안 걸리게 할게. 자, 가자. 어, 그래, 그래. 야, 안 돼. 이제, 이제 너희들 그만. 자, 들어가, 들어가서 벌써 졸려. 먹고 자, 이제. 아이고, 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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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기 물린다. 모기 물려. 안 되겠어. 자, 모기 물려서 안 되겠어요. 모기장을 안 치면 이게 코 이런데 모기 물리잖아요? 그러면 심장사상충 걸릴 확률이 팔십 퍼센트예요. 이게 모기가 흡혈하다가 얘네들한테 피를 전가하기 때문에. 빨리 들어가. 야, 여기 잠만 자냐 너는. 응? 빨리 들어가. 엄마, 엄마 이리 와. 엄마 저기 고기, 고기 물고. 어, 거기 들어가. 그래. 어, 오진아, 얘네들 빨리 들어가라 그래. 왜 불, 불러라, 불러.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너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들어가, 빨리. 너는 어디 가냐? 아유. 이렇게 들어가. 빨리 들어가. 얼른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왜 안 나와? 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자, 오, 오진아, 같이 데리고 들어가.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자, 이렇게. 자, 봐요. 하하. 오진아, 어? 애들하고 잘 놀아. 아직 절술 먹어야 돼요, 아직은. 이 자식들, 그거 먹지 마. 그거 너희 벌써 그거 엄마가 먹어야 되는 거야. 자, 노는 거 봐요, 벌써. 잘 놀아요, 형님. 안에 집어넣어서 모기 때문에 안 되겠어. 예, 잘 놀아. 어. 어휴. 여러분, 진돗개 블랙탄 황구 다 귀엽지 않습니까? 너무 귀여워서 환장하고 있어요. 네, 고구마가 팍 크고 있는 이 풍경을 보면서 마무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차돌아 시골 가자. 차돌아 시장 가자.